적색경보. 위험 개체 출현.
쿠리파파님, 비상 상황입니다. M1938 지역에 빨간 마스크가 출현했습니다.
M1938 지역이라면 이번에 들어온 신입요원들이 비밀조사 임무를 하고 있는 곳 아닙니까? 그런데 실내에서 우산은 좀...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컨셉이라서요. 아무튼 신입요원들이라 빨간 마스크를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일 것 같습니다. 이러다 모두 입이 찢어지는 건 아닐런지.
큰일이군요. 분홍 마스크님 팀은 다른 임무를 수행 중인데.
제가 지금 현장으로 갈 테니 시공간 터널을 열어주십시오.
저도 함께 가지요. 선인장 종족의 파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M1938 지역으로 통하는 시공간 터널을 열겠습니다. 라트라시아, 트라제토. 이럴 수가. 아무래도 누군가 해당 지역에 공간 마법 방해 결계를 펼친 것 같습니다. 시공간 포탈이 무효화되었습니다.
빨간 마스크에게 그런 능력도 있었나요?
아무래도 이건 파란 마스크의 짓인 것 같습니다.
어쩌죠? 헬기로 이동해도 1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인데.
쿠리파파님, M1938 지역에서 엄청난 기운이 느껴집니다. 하나는 인간이고 다른 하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해당 지역에 위성 영상을 송출해 주십시오. 하, 저 녀석들 저기 있었구만. M1938 지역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리 와. 너희들도 나랑 똑같이 만들어줄게.
이런 된장, 운도 지지리도 없지. 첫 임무에서 빨간 마스크를 만나다니.
엄마 마스크 부를까요? 아님 할머니 마스크? 이 결계 안에서는 그 어디에도 연락할 수 없단다. 자, 이제 예뻐질 시간이야. 아, 진짜 누가 동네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 아니, 너는? 자, 신입 여러분, 여기서 문제. MIM 제1기사단장은 왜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항상 공석일까요?
그거야 저희도 모르죠. 근데 누구세요?
설마 제1특별작전단장 만득이님? 은퇴하신 거 아니었어요?
No. 정답은 제1기사단장은 너무 멋있어서 본부에서 추방되었기 때문이지요. 흑.
흥, 웃기시네. 일하기 싫다고 잠수 타놓고.
그런데 기사단이 아니라 특별작전단 아닌가요?
특별작전단? 특별작전단? 에이, 이거 이름도 길고 발음도 어려워. 그냥 기사단이 폼나고 좋잖아.
저 단장님, 경어체 사용 좀요.
빨간 마스크 오랜만이네. 자, 그럼 너도 이 테마검으로 승천시켜주마.
검이라면 내가 상대해주지.
어, 네가 파란 마스크로구나. 이 결계 네가 친 거냐?
당연하지. 이 결계는 고도의 수학적 설계와 주술을 융합하여 만든 것으로 전 세계를 통틀어 이렇게 오묘하고 과학적이지만 정신세계의 힘까지 결합하여 그 누구도 못 깨는 최강의 결계를 만들 수 있는 존재는 바로 나, 파란 마스크밖에 없지.
거 말 더럽게 많네. 들어와, 들어와. 빨간 마스크 봐.
파란 마스크식 수학 검술, 로그함수 그래프 배기.
저렇게 무거운 검으로 이런 속도를 낼 수 있다니 놀랍군. 게다가 내가 제일 싫어하는 수학 공격이라니. 하지만 허점이 너무 많아. 만들기식 퇴마검술 기본기. 아무데나 베기! 아무데나 베기!
여보, 미안하오. 내가 방심했소.
방심 안 한 것 같은데요? 내 이놈 만득이 내가 끝장내주마. 나와라 붉은 망령들아. 녀석을 속박해라. 니들 뭐하냐? 왜 안 가? 왜 이리 겁을 먹은 거야?
아, 그거? 얘 때문에 그럴걸?
하이루, 반가 반가 신입들. 난 MIM 제1기사단의 넘버원 최강 섹시 무정요원 엘리자베스 킴이야.
그래, 걔는 우리 기사단 최고의 전투원, 처녀귀신 김봉순이야.
야, 엘리자베스라니까. 아무튼 빨간 마스크 오랜만이네. 그동안 많이 예뻐졌니? 봉순 언니? 엘리자베스라니까 저게 진짜. 아무리 언니라도 지금의 나는 이길 수 없을걸요? 빨간 마스크식 가위검술 변형기, 예뻐서 일찍 죽었다 미인방향 이식, 싹둑 자르기. 기술 이름이 참 너답다 빨간 마스크. 오늘도 언니가 참교육 좀 해야겠다. 처녀 귀신의 한! 나도 시집가고 싶다! 오니월의 소리 내리기, 발차기! 역시 아직은 무리인가. 오늘은 그만 물러가지요, 봉순 언니. 엘리자베스라니까? 저게 진짜 끝까지.
괜찮아요, 신입요원님들?
만득단장님, 저 너무 팬이에요. 같이 사진 찍어도 될까요?
흑, 이놈의 인기란.
야, 신입. 만득이한테 꼬리치지 마라. 아, 네, 알겠습니다.
MIM 유니버스는 계속됩니다.
뭐야, 이 옷은 검은 마스크 옷이잖아. 누가 이런 장난을 한 거지? 뭐야, 이 옷은 빨간 마스크 옷이잖아. 누가 이런 장난을 한 거지? 아, 저에게 무슨 별일이라도. 니놈이 장난쳤구나. 거기 서라! 자, 잘못했어요. 거기 서라! 잠깐만, 잠깐. 난 아직 초능력이 없잖아. 야, 빨간 마스크, 난 이만 간다. 난 바쁜 몸이라서. 야, 어디가? 내 옷 주고 가. 이때다, 치자. 아, 멈춰라! 너희들 만나면 죽는다.
워터피쉬님, 마스크 몬스터들에게 장난을 치는 건 안 됩니다. 특히 빨간 마스크. 이번은 그냥 경고로 넘어가지만 다음엔 절대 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장난기가 발동해서. 물물고기는 쿠리파파님께 혼났다. 힘을 원하는가?
나 빨간 마스크다!
검은 마스크님, 힘이 필요해요.
나 예뻐? 그냥 만나서 바꿔 입었다. 사건 종결.